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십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노인과 바다를 읽고 느낀 점을 독서평을 어, 작성을 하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한 이 주 전에, 아, 지난주 읽었군요. 지난주 이십일일 화요일에 독서를 완료했고요. 지금 독서평을 어제 쓰고, 어, 느낀 점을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인과 바다라는 책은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품인데요. 상당히 좀 오래된 작품이죠. 여러분도 거의 다 읽어보셨을 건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읽어보지 않아서 도전을 좀 해봤습니다. 어니스트 헤밍웨이라는 미국의 작가가 쓴 책입니다. 제가 한 달 전부터 세 권의 병행 독서를 하면서 회사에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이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한 일주일 정도에 걸쳐 읽을 수 있었고요. 어, 매일 십 쪽 읽고, 어, 느낀 점을 생각해 보면서 이제 천천히 읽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걸렸고요. 이 책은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인간에 대한 삶의 방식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산티아고라는 쿠바의 노인 어부를 주인공으로 투영시켜 헤밍웨이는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멕시코 만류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 산티아고는 팔십사 일째 고기를 잡지 못해서 지쳐 있습니다. 먼 바다에서 허탕만 치다가 어느 날 거대한 청새치 한 마리를 잡기 위해 이틀을 고군분투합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상어떼의 공격을 받아 수력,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상황에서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유명한 문구죠. 인간은 패배하도록 창조된 게 아니야. 인간은 파멸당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패배할 수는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거의 세 달 가까이 고기를 잡지 못하고서 상어떼에게 잡은 고기도 빼앗긴 악조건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습니다. 패배하지 않기 위해 또 도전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삶이 풍요로워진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생각을 좀 더 세부적으로 적어봤는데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힘든 시련이 찾아오면 매번 패배하기 마련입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고 다시 시작해야 하는데 불평과 불만을 하면서 불안만 하다가 결국 포기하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발전이 없이 도태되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이 책에서 산티아고는 당시 오십 대로 현재 나이로 환산하면 칠십 대 이상의 노인입니다. 그러나 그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혼자서 고개를 낚으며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과정을 즐겼습니다. 힘들 때도 있었지만 자기의 일을 사랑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출간한 이 작품이 현재에도 울림이 있는 이유는 삶을 대하는 자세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패배를 두려워했던 나에서 도전을 즐기는 내가 되려고 합니다. 나의 삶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기에 다양하게 시도하면서 수정해 나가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오늘 즐겨보려고 합니다. 까르페 디엠 하고 글을 마무리해봤는데요. 여기에서 나온 주인공의 이름이 산티아고죠. 저는 이제 몰랐거든요. 이 노인과 바다가 어떻게 보면 오십 년, 거의 팔십 년 가까이 된 소설인데도 불구하고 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었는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닉네임인 산티아고는 연금술사에서 따온 닉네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연금술사를 두 번 읽고 거기에 나오는 양치기 소년, 어, 산티아고 너무 감명 깊게 영감을 받아서 바꿨는데, 어, 여기에서 나온 주인공인, 어, 노인도 산티아고네요. 그래서 아, 동명이인이구나. 아, 산티아고 이름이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해봤고요. 여러분도 혹시나 이 책을 거의 다 읽으셨겠지만 안, 안 읽어보셨으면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독서평을 남겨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